너무 귀엽지요? 우리 단무지와 맛있는 계란 후라이, 그리고 우리 짜장면을요, 짜장면 그릇에 가득가득 담아서 먹어볼게요. 옳지. 자, 우리 동욱이가 짜장면 그릇에 담아줘. 자, 후라이팬에 있는 짜장면 그릇으로 옮겨줍니다. 와르르르. 옳지. 선생님은 배가 고프니까 곱빼기로 가득가득. 음, 많다, 많다. 동욱이한테? 오, 동욱이 진짜 많다. 동욱이 짜장면도 가득가득 곱빼기. 자, 우리 맛있게 짜장면이 가득가득 담겼어요. 옳지. 옳지. 우리 짜장면 맛있게 만들었대요. 우리 주한이 짜장면 완성! 야호! 맞아. 단무지도 얌얌얌얌얌얌. <laughs> 단무지 맛있게 얌얌얌. 진짜로 거의 비슷해요. 우리 사진으로 보면 진짜 같이 나오더라고요. 우리 동욱이 얌얌얌얌, 선생님도 얌얌얌얌얌얌얌. 아, 옳지. 어, 예쁘게 했어. 없네. 일로 갔네. 짜잔.